오늘은 치즈스틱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잘 먹겠습니다.
됩니다.
아, 향이.
아, <laughs> 냄새가 좋아?
그냥 탄 식빵 냄새. 이거는 그냥 식빵 냄새.
쟤는 무슨 냄새야?
식빵 탄 냄새.
아, 진짜?
응.
토스트빵 냄새, 그거.
응.
음. 뜨거워?
이걸 그냥 이렇게 하면 거미줄. 거미줄. 슈, 거미줄이 날아옵니다. 뿡. 엄마 이거 거미줄에 걸렸어.
풀어주세요.
어째 10개 걸렸어.
<laughs>
거미야.
끊어졌네?
거미줄이 끊어졌어.
음.
여기 놓다 먹게. 여기 놓다.
와, 치즈 진짜 뜨겁다.
치즈스틱 어때?
차가워.
최고, 최고, 최고.
메롱하는 거 같아 누가.
어디? 네. 혓바닥은
야!
왜 그래? 하지 마.
나빠. 야. 음.
늘어날 것인가?
안 늘어날 것인가? 끊어질 것인가? 드러날 것인가? 드러날 것이다.
뭐야? <laughs>
잘 먹었습니다.
아, 가서 손 깨끗이 닦아. 일로 와봐.
안녕.